파크모가 독일에 있을 때 휴먼 폴플랫 몇 번 했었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끊어져가지고 거의 플레이가 불가능하다시피 했거든. 그래서 한국에 돌아왔으니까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나도 굴러오는 중.
쏴봐.
어, 됐어.
됐어.
예, 어, 아!
<laughs> Yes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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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Yes!
광란의, 광란의 파티다, 광란의 파티.
잘 되냐?
아, 너무 좋아.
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잘 돼, 잘 돼? 야, 이거 파크모가 처음에 이거 엄청 힘들어했거든. 어? 요거 독일에 있을 때 이거 하는 거 엄청 힘들어했거든요. 이거 한번 지켜봅시다. 어.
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. 짜자자자자자. 이거 봐, 나도 할 수 있다고.
<laughs>
어?
얘 backstep 하다가 맨날 떨어졌었거든? 야, 잘한다!
겁나 잘하잖아.
잘한다!
겁나 잘한다니까, 나.
야, 잘한다! 아, 아, 야, 뭐야, 쟤 왜 이렇게 잘해?
이거 봐, 나 겁나 잘한다니까. 굉장히요. 잘한다고 이게요. 독일 핑 때문에 그랬던 거지.
<laughs> 독일, 독일에 있을 때 얘 이것도 못했어요. 여기서 요렇게 자리 잡는 것도 못했어. 나 너 그때 당시 재현할 수 있어.
<laughs>
아! 딱 이거였어. 휴먼 폴플랫 신맵이 업데이트 됐더라고요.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 summary라는 게 생겼거든요.
몰라.
어, 요거 한번 해봅시다. 파쿠망 둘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Summer. Yes, yes.
맵이 휴플 건축 콘테스트 일 등 한 맵일 걸.
뭐지?
아, 그래요? 이번 신맵이 휴먼 폴플랫 건축 콘테스트 일 등한 맵이야? 아, 그래? 건축 콘테스트 같은 것도 했었어?
어.
아, 요거 갖다가 하는 거야? 아, 오케이 오케이.
아. 싸.
<laughs> 아, 그거 거기 그렇게 지나가면 그 끼지 않을까?
싸.
<laughs> 내가 보기에는 제 독일핑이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아.
하.
아!
오!
나!
아!
<laughs>
<laughs>
플림 더 서머리 영어 서멀.
너 거기서 뭐해?
뭐야, 지나가는 길이 있니?
<laughs>
어허. 와! 야, 잠깐 팔 꼬였어. 팔 꼬였어. 하!
너 좀 애매하지?
조금 애매하다 지금. 잠깐만.
너 좀 애매하지 지금? 올라와. 어.
아!
야!
<laughs>
<laughs> 내가 보기엔 독일핑이 문제가 아니었다니까. 빨리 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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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머리를, 어, 이거 완전히 이거는 완벽.
하! 아, 완벽하게 못 잡았어.
<laughs> 야, 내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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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너무 과하게 붙잡았어.
어! <laughs> 야! 와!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됐다. 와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 어.
어, 그만 붙잡아, 그만 붙잡아. 넘어올 수 있지?
아, 이거는 이번 가볍게 넘어가지. 맞아요, 여러분 좀 이해를 해줘.
오, 얼음인데.
오.
어?
우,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재밌겠지? 너 뭐 밑에서 뭐 하냐? 음, 완벽해.
지금!
오!
어.
이걸 이걸 붙잡네.
잡았어. 짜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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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어여 와라.
됐어.
음, 어? 이거 문 열 수 있는 거야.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?
짠.
얘 왜 이렇게 힘이 세?
아, 뭐야? 아, 붙잡고 있었던 거야 이거?
이야!
어쩐지 안 열리더라.
<laughs>
나와! 나와!
왜 이렇게 잘 열어 문을?
Hey, what happened?
나 들어봐라. 오. 예!
들어가!
<laughs> 들어왔는데?
<laughs> 더 들어가!
<laughs> 다 들어온 거 아니야?
아, 이거?
<laughs> 이거 책장 왠지 밀 수 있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냐? 예.
예.
정확했고.
가자. 우리 시간이 많이 늦었어.
야,
<laughs> 헛! 헛! 어, 뽑혀라! 뭐야, 뽑았어?
난 뽑았지.
박스가 이, 아, 박스가 있.
<laughs> 이게 불을 붙여서 요걸로 이제 얼음을 녹이는 거겠지?
나와라. 나와라. 빰빰빰빰빰빰.
녹아라!
녹아라, 얼음. 나 팔 왜 또 꼬였어?
여기에 불 붙이는 거였어. 어, 캠프파이어가 있었네.
아, 뭘 해야 될까, 여기서?
어?
뭘 하는 걸까? 어, 저건 뭐 땡기는 건가, 저거는?
어? 맵이 정말 큰걸? 뭐야, 어떻게 했어?
짠짠짠짠짠 짠짠 짠짠짠짠짠.
뭐야 저거?
여기 돌리는 게 있더라고.
여기 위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
여기를
지팡이 있다, 야, 여기. 너 어디 있어 근데?
나 여기 밑에. 어어 어어
놔, 비켜.
비켜.
요거를 요렇게 거는 거겠죠, 그죠? 가자, 앞으로!
자, 이렇게
어? 이게 아닌가 봐.
걸기만 두 개를 다 걸면 되는 거 아니야, 일단? 아닌가?
이게 아닌가 봐. 뭔가 잘못됐어.
어?
어? 뭐, 어, 뭐야, 뭐야, 뭐야!
아,
뭐야! 터졌어, 뭐가! 야, 내 화면 안 나왔는데?
이거 미는 게 아니고 뒤로 당기는 거네.
어. 아, 당기는 거야.
어, 지팡이 버려.
아. 아, 그래서 게, 계단이 생긴 거고. 저 먼저 갑니다!
어?
수고하셨습니다! <laughs> 쟤 못 건다. 쉽게 못 건다.
아니야, 걸 수 있어. 잘 봐. 여기도 삭. 안 돼!
아, 파크모 너 좀 웃기다.
아, 어?
뭔가 게임을 깼어.
게임을 깼다고?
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봐.
아씨!
나 넘어왔어 여기.
나도 글로 넘어가면 돼?
내가 문 열어줄게. 어, 잠깐만.
응? 뭐지?
생각해보니까 내가 파크모의 문을 열어줄 이유가 있나?
어허.
왜 열어줘야 하지? 내가 너를 챙겨줘야 하는 이유를 말해봐. 마땅한 이유가 필요할 것이야.
자네 내가 불쌍하지도 않나.
별로 안 불쌍한데요?
<laughs> 어디로 가야 되지?
<laughs> 자, 언제쯤 여기로 올지 지켜보도록 합시다. 아, 뭐야, 왔잖아. 아, 뭔가 정규 루트가 아닌 방법으로 왔나봐.
으.
야, 여기로 오라고 한 이유가 있을 거야 분명히. 이것은 산 정상에 도달하라는 도전과제가 있지 않을까. 여기 흰 나무가 있는 이유, 점프해서 넘어가서 여기를 탄다! 이... 나무가 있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. 아, 저기도 있네 나무가. 아, 뭔가 제 추측으로는 그렇습니다.
뭔가?
여기로 올라가서 꼭대기로 올라가면 도전과제가 깨집니다. 이거 보세요.
No!
에베레스트다! 가자! 야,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누가 봐도 이거 올라가려고 만들어 놓은 건 아닌 것 같은데. 도전과제 안 깨질 것 같지 않아요? 뭔가 스팀 확인하고 올 걸 그랬나 그냥?
아.
없나봐. 안 깨져. <laughs> 아, 이쁘네요. 어...
찌릿찌릿 준비 완료. 서멀에서 모든 전선을 삼십오 초 이내에 연결. 어, 뭐야?
없네요. 야, 전선이 있거든? 요거를 삼십오 초 이내로 다 완료하래. 연결을. 한번 시도나 해봅시다.
어허.
전선이 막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네. 야, 맵 진짜 잘 만들었는데?
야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를 삼십오 초 이내로 다 한 번에 꽂으라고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음. 파란 전선 여기 있고요.
빠바바빠빠빠빠빠빠빠빠.
쓰리, 투, 원, 고! <laughs>
나와 이!
다이! 다이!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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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, 발, 발! 발, 발, 발! 발, 발, 발!
노란 거, 노란 거.
<laughs>
어.
됐다! <laughs> 아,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거였어, 이렇게?
아.
요거 잡으면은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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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<laughs>
내려와.
금 챙겨, 금.
<laughs> 금이다. <laughs> 어?
<laughs> 금이다 금. 우와.
됐어. 들어가. 여기에 보면 뭐가 있을 것이야. 괜히 있는 방이 아닐 것이야. 엥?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아, 이게 올라가네. 저기 올라가. 아, 저거 드릴이었어?
아, 드릴같이 생긴 게 아니고 진짜 드릴이었구나.
드릴같이 생긴 게 아니라 드릴이었구나. 여기에?
팽.
여기에 뭐가 있을까요? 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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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광석! 난 부자!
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. 어, 저장 중이네. 열심히 잘 들고 가고 있어.
여기에, 여기에 있으면은 쭉 하고 올라가나? 우와! 아이, 뭐야, 올라가다 말잖아. 아이. 금!
이, 어, 아, 안 돼! 그!
금!
<laughs>
책임지고 가져와라. 어? 어?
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다니까. 음.
안 해? 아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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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또 돌멩이 있는 거 보니까 알겠네. 오! 오, 얘들 뭐예요?
뭐야, 왜 떨어졌대? <laughs>
요거를 막으면은 다른 쪽이 세지는 건가 봐. 그러네. 아. 너 또 굳이 그걸 그렇게 올라가고 싶, 어떻게 올라갔냐?
예.
우후!
간다.
어.
우와! 짜!
아, 잘하네. <laughs> 잘하네.
그래서
아, 그거 들고 와야지 다시.
들고 가라고?
어. 어, 어, 어. 아니 무슨 돌덩어리가 이렇게 뭐 버섯인가 이거? 어, 돌덩어리가 무슨 점토처럼 휘냐?
이야! 나와! 나와!
<laughs> 따, 따, 따. 지금! 어! 뛰어! 됐어!
<laughs>
이렇게 막으면은 여기가 바람이 세죠.
아, 여기가 세지겠구나.
어. 그렇지.
아.
우후! 됐네. 저건 뭐지? <laughs> 아, 날아서 요거를 붙잡아라.
띵띵띵.
자, 정확했고. 아, 이렇게 딱 정확하게 올라가지네. 요거까지 막으면은 바람이 매우 강력해져서 가만히 있으면은 올려 보내주지 않을까?
아, 어디로 가야 돼?
여기구나. 아. 여기로구나. 아, 뭐야?
뭐야 이 끈은.
뭐야 이건? 뭐지?
야, 근데 맵 진짜 긴데?
가자.
박치기.
박치기. 어.
<laughs> 요거를 여기에 걸어서 줄 갖다가
저기 끌어, 끌어내리는 건가?
자 가자! 내가 희생하겠다!
어, 멈췄어.
<laughs> 요거지. 응, 딱 요 느낌이었거든. 딱, 딱 요.
Yes. 야. 아.
<laughs> 갑니다! 아, 요거거든요. 요게 맞거든? 요게 맞는 것 같거든?
촤, 슈아, 슈아, 쯧. 해. 아. S.
<laughs> 잘 왔구만. 오?
어?
오?
어? No!
<laughs> 뭐야! <laughs> 바꾸면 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죠.
어, 짧다. 오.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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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핫.
짠!
어.
핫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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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저요! 저 먼저 넘어가. 아저씨! 저 먼저 넘어가고요!
아.
됐다. 지금 끝인가?
아.
해치웠나? 어?
해치웠나?
금괴가 여기 있네. 에! 야! 멈춰! 들어가지 마! 스탑! 눈앞에 도전과제를 두고 이런.
됐어.
됐어? 잡았어? 나한테 금괴 하나만 떨궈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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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안 돼!
어, 어, 올라, 올라, 으아! 깼다! <laughs> 아, 도전과제 깨졌네.
아, 월급 나 깨졌어?
어.
어, 됐다. <laughs> 예.
Yes.